이유 없이 물건을 못 산다.
물건이 안 된다뇨, 사장님. 그...
뭐 단독이 걸렸는데!
누가요? 어디서?
베스타룸이라고. 동대문에선 베스타룸이 갑 of 갑인 거. 근데 어떡해. 확률이 이 년 눈밖에 나면 나도 장사 접어야 된다고.
요즘 들어 부쩍 잘 나가는 데서 먼저 잡은 걸 단독으로 싹 쓸었어.
아이, 확률이 걔가 하여간 난년의 쌍년이지.
아니, 안 그래도 나도 걔 좀 거슬려서 한번 까주려던 참이었어.
분했거든. 억울했거든. 내가 그런 꼴을 당해야 할
베스타룸 위력이 뭔지 제대로 보여줘.
이유가 없었거든.
서아리랑 베프질 할 땐 언제고. 참, 이 바닥에 친구가 어디 있겠어.
베스타룸 황율이 찾아온 서아리.
동대문에서 제가 사입한 물건에 단독 거셨잖아요. 아주 비열하게. 할 말 있어 왔으니 닥치고 들어요. 꼴 같지 않은 힘 좀 있다고 밟고 뺏고 갑질로 횡포 부리는 거? 그거 유치하고 불쌍하고 한심해. 넌 네가 잘난 줄 알겠지만.
이게 진짜 듣자 듣자 하니까. 뭐? 유치? 불상? 너 말 다 했니?
어.
야, 너 오민애가 왜 밟아달라나 했더니 이래서였구나. 주제를 몰라서. 너 뭐하냐?
자리 비었잖아요. 왜? 불편해요? 아님 겁나나?
돈은 좀 있니? 난 시시하게는 안 노는데.
그래? 이 정도면 재밌을까?
딜러 뭐해? 카드 돌려.
백만, 이백만, 오백만.
야, 너 지금 도박해? 이거 게임이야.
아니, 나한텐 승부야. 내가 건 판돈은 차례차례 네 몸값이고.
뭐?
브압. 너 그렇게 컸잖아, 확률이. 오십만 원부터 백만, 이백만, 오백만 원까지. 몸 팔아서 돈 벌고 옷 팔고 라인 잡아 방송 타서 여기까지 온 거잖아. 그게 베스타룸이고.
씨발년이 뭐라는 거야, 너?
딱! 네 몸값만큼 베팅했다고. 치열하게 승부 봐서 여기까지 왔다고? 나도 마찬가지야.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걸어오는 승부는 절대 안 피해. 까봐. 승부 봐서 이기라며. 네가 날 이길 수 있어?